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의 표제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는 교회입니다. 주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이 더 굳건해지는 성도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일 우리는 유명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믿습니까? 예, 우리는 항상 이 믿음 가지고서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삼십 절로 이어지는데 원문에는 이 이십구 절 앞에 왜냐하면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러이러하기 때문이다 하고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다섯 가지 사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은 이십팔 절의 원인이 되는, 이유가 되는 말씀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파노라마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파노라마가 뭐냐? 어떤 경치나 사건 같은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연속적으로 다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섯 가지 이유는 구원의 파노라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의, 우리 구원의 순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눈에 싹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오늘 본문보다 구원의 순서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말씀은 참으로 특별하고 영광스러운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의 첫째 순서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미리 아심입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 첫 줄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했습니다. 미리 아심, 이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예지, 예, 미리 아심.
하나님이 우리를 아셨는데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를 아셨을까? 아니면은 우리가 교회를 나올 때부터, 아니면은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부터 우리를 아셨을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아신 것은 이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부터, 그때부터 우리를 미리 아신 것입니다. 여기 아셨다는 것은 우리가 영어 단어를 알고 수학 공식을 알고 역사를 알고 하는 지식적으로 아는 것과는 다릅니다. 만일 우리 하나님께서 지식적으로 우리를 안다고 생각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불신자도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다 알죠. 우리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불신자에 대해서도 모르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다고 할 때 이 아심은 그냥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적 의미를 가진 것으로 친근히 경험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담이 하와를 알았다고 되어 있는데, 그게 우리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아담이 하와와 동침하였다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에서 안다는 의미는 사랑한다, 경험적으로 안다, 깊이 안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미리 아심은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 특별한 사랑과 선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에 불렀던 찬송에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뭐였습니까? 사랑했네. 날 먼저 알았다는 것입니다. 날 먼저 사랑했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광대합니까? 우리는 이 우주의 넓이를, 끝을 알지를 못합니다. 과학자들도 얼마나 넓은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이 광대한 우주 속에 우리가 사는 이 지구별 얼마나 작은 것입니까? 먼지와 같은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우리 인간들 얼마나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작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없는 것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미리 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셋째 줄을 보십시오. 이십구 절 셋째 줄에 보니까 미리 정하셨으니, 미리 정하셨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마디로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예정. 예. 여러분, 언제 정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는데 언제 정하셨느냐? 여러분, 오늘 교독문 한번 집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여섯째 줄에 보면은 언제 우리를 택했다고 했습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또 세 줄 더 넘어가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뭐 했습니까? 예정하사. 예정하사. 예정이라는 말이 영어로 predestine, pre는 그 전에, 데스티니는 운명을 말합니다. 우리의 운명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언제 정해 놓으셨다고요? 창세 전에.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정할 때에 중요한 일일수록 미리 정합니다. 더 일찍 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창세전에 정하여 놓았습니다. 인간이 범죄하고 나니까 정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정하였습니다. 너무 놀랍고 너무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정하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십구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절 둘째 줄에 보니까 아들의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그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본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타락하고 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이 아주 심각하게 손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세상에 아들을 보내셨는데 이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었으나 타락하고 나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완전한 형상이라고 할 인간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누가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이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그런데 그분을 본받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는 말이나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는다는 말이나 사실은 같은 의미입니다. 온전한 인간 회복, 온전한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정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것은 같은 의미지만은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본받도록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이렇게 말씀을 해놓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인간이 처음 창조받았을 때에, 죄가 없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아닙니까? 자, 대답을 잘 해보십시오. 우리 인간이 처음에 하나님의 지음을 받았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인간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창조 당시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자리를 우리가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아들들인데 예수님은 그 중에서 맏아들이 되는 거예요. 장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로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줄에 보십시오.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은 맏아들이 되고 우리는 그 형제가 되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큰 복인지 모릅니다. 셋째 단계는 삼십 절 첫 줄에 보면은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입니다. 부르시고. 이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콜링이라고 합니다. 소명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소명.
부르심. 여러분, 이 앞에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구원받을 자를 미리 정하셨다, 예정하셨다고 했는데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 예정을 실현을 하십니다. 이루어 가십니다. 그 실현의 첫 순서가 뭐라는 것입니까? 부르심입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어떻게 됩니까? 구약 성경에 사무엘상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밤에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시는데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당신의 백성을, 택하신 백성을 부를 때에 그렇게 부르시느냐? 자, 그렇게 불러서 예수 믿게 된 사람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없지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그렇게 부르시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느냐? 성도들의 복음 전도를 통하여서 부르십니다. 선교사를 통하여서, 목사를 통하여서, 복음 전도자를 통하여서, 부모님을 통하여서, 가족을 통하여서, 이웃을 통하여서, 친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르심을 우리는 효과적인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Effective calling이라고 합니다. 뭐냐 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정하지 않은 자들은 아무리 복음을 들어도 효과가 없습니다. 헛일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그 사람들은 복음을 듣게 되어지면 딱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효과적인 부르심. 자, 여러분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제일 차 전도 여행을 갑니다. 저기 키프로스라고 하는 지중해에 있는 섬으로 갔다가 거기서 배를 타고서 바로 위로 올라가면은 지금의 터키, 터키에 이르는데 터키에 저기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쭉 전했는데 그 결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반응이 어떻게 나타난지 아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에 대하여서 반박을 하고 비방을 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어떤 자들은 믿었어요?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자들은 남김없이 복음을 듣고 믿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소명입니다. 그게 효과 있는, 효력 있는 부르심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에 내가 예수 믿고 내가 교회에 나온 것은 내 발로 걸어서 내가 결심을 하고 내가 의지를 가지고서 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 나온 것이고, 내가 믿게 된 것도 성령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열어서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믿게 해 주셨기 때문에 믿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단계는 오늘 삼십 절 둘째 줄에 보면은 의롭다 하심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칭의라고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칭의. 칭의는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법정 용어, 재판정에서 쓰는 용어인 것입니다. 정죄와 반대가 되는 말입니다. 재판관이 사람을 보고서 이 사람은 죄가 없다, 이 사람은 무죄다, 이 사람은 의롭다. 그게 바로 무엇이라고요? 칭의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지 않습니까? 로마서 삼 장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습 가지고서는, 우리의 마음 가지고서는, 우리의 행위 가지고서는, 우리의 선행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옳다 함 받을 인생이, 의롭다 함 받을 인생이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습니까? 오직 무엇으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일 절 첫 부분만 한번 화면을 보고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예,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저 진리를 우리가 넉자로 무엇이라고 한다고 했습니까? 이신칭의, 믿음으로서 의롭다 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이겠습니까? 우리의 모습, 내 노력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없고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은혜 주시어서 예수 믿을 수 있는 믿음 주시고, 내가 믿을 때에 아무 내가 해놓은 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니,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가 무엇입니까? 삼십 절 끝에 보면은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한마디로 영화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영화. 여러분, 영화롭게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참 가슴앓이 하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 육신이 고통하는 것이 많고 우리의 삶에서 너무 괴로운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영화롭게 된다는 것은 모든 죄와 비참을 벗고 영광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신학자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지금 구원을 받고 있다. 그리고 미래에 완전히 구원을 받을 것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은 우리는 지금도 신음하고 고통하고 아파하고 고민하고 완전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때가 되면 우리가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인데 그것을 뭐라 한다고요? 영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그렇게 되겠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영화롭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 누구의 형상을 본받는다 했습니까? 아들의 형상, 주님의 형상을 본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화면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끝부분에 보십시오. 그가 나타나시면, 주님이 재림하시면, 주님이 재림하셔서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될 거예요. 끝에 보면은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face to face라고 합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해, 마주해서 우리 주님을 뵙게 될 것인데, 그때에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우리 주님과 같이 영광스럽게 변하게 되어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가만히 보면은 처음 나온 두 가지 무엇입니까? 예지와 예정은 아주 오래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소명과 칭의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에 현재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마지막에 나온 영화는 언제 되겠습니까? 현재 됩니까? 아니죠. 먼 미래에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주님이 오실 때에 미래에 되어질 일입니다. 그러면은 삼십 절 끝을 보십시오. 그렇다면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미래형으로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실 것이니라 해야 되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고 과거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을 할 때에 결과가 너무 확실하면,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은 결과가 너무 확실하면은 그냥 표현을 과거로 해버립니다. 아, 제가 요즘 늘 롯데 팬인데 롯데가 계속 져서 속이 상합니다. 그런데 롯데가, 자, 가, 가정입니다. 일 회 초에 십 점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오늘 졌다. 아직도 팔 회가 더 남아있는데 오늘 질 것이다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 뭐 했다? 졌다. 그러고 그냥 텔레비 꺼버리고 들어가 버립니다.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광스럽게 될 것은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glorified, the가 붙으면 과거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과거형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예언적 확신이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나의 마지막 영화롭게 될 것을, 영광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현실이 뭐 얼마나 비참하고 어떻게 관계없어요. 예수 믿는 나의 미래는 영광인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는 반드시 영화롭게 하신다. 미리 아신 자는 제일 앞에 있는 거죠. 미리 아심. 영화롭다는 건 맨 끝에 있는 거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는 반드시 영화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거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구원의 파노라마라고 했어요. 구원의 순서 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처음에 무엇이었습니까? 예지, 그 다음에 예정, 그 다음에 소명, 그 다음에 칭의, 마지막 영화. 그런데 이 다섯 가지가 쓰여진 방법을 한번 보십시오. 그냥 평범하게 서술형으로 쓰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오늘 이 다섯 가지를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미리 아시고 어, 그들을, 그들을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 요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미리 정하시고 미리 정하신 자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처음입니까? 둘째입니까? 둘째죠. 그 쓰여진 방법이, 기록된 방법이 보면은 하나씩 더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반복을 해서 마치, 그러니까 다시 보십시오. 앞을 보십시오. 이 하나님의 오늘 본문의 말씀이 쭉 이렇게 기록이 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슬처럼, 사슬처럼, 체인처럼 딱 하나씩 물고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자들을 하나님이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이 체인처럼 사슬처럼 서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벤자민 워필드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 말씀을 보고서 이 말씀을 골든 체인이라고 했어요. 골든 체인. 체인인데 이 말씀이 사슬처럼 되어 있는데 그냥 값어치 없는 그런 체인, 구리로 된 체인이나 철로 된 체인이 아니라 너무나 귀한 구원의 진리가 체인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체인이라고요? 골든 체인, 황금 사슬이라는 것입니다. 황금 사슬. 여러분, 한 줄이 아니기 때문에 고리로 사슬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끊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한 치의 실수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여기에서 빠뜨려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신 자들은 그대로 마지막 끝에 영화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어서 택하신 이들은 빠짐없이 천국에, 하늘나라에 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현실의 어떤 일도 아무리 현실의 고난이 많고 극심해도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성도가 구원에서 낙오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우리로 하여금 영화에까지 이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 알고 보면 우리로 하여금 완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만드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나를 죽일 것 같은 질병도 사고도 알고 보면은, 크게 보면은 나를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에, 저 천국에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형상에 이르게 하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이 믿음으로 모든 일에 넉넉히 이기는 성도가 되시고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확신 가지고서 살아가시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